어떡해! 괜찮아, 여보? 쳤어?
응.
아, 왜 그래? 아, 깜짝이야.
내 자기 때문에 더 깜짝 놀란다. 아, 형님 괜찮아?
정신 없잖아.
형님 뭘 깜짝 놀라서 너는.
아, 내가 머리가, 바- 머리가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어, 이거.
아, 고라니 깐네 처음으로. 근데 고라니. 자, 이거 창가, 창가 있지 말라.
저기 있어.
완전히 죽었네. 아, 우리 집사람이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은 차는 워낙 튼튼하니까 차는 어떻게 어, 뭐 부서진 데는 하나도 없는데 고라니는 완전히 즉사했어요.
안녕하세요, 광평대군입니다. 어, 방금 전 보신 영상에서 어, 제가 고라니를 로드킬을 하는 영상을 보셨을 텐데, 고라니를 치고 나서 뭐 잠깐 좀 멍했어요. 멍 때리고 처음 로드킬을 당해가지고 일단 와이프하고 아들을 어떤가 사, 상태를 봤는데, 다행히 어, 고라니가 좀 작았고 제 차가 워낙 좀 튼튼하기도 하니까 다행히 차도 부서진 데가 없고 어, 저희 가족들도 다들 무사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로드킬을 딱 경험하고 나서, 아, 이게 일반 승용차였으면 아, 좀 많이 부서지고 어, 고라니를 피하다가 큰 사고가 날 수 있겠구나라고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가 튼튼해서 천만 다행이었고, 어, 고라니는 어떻게 치워야 될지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어, 그 강아지가 짖는 바람에 그 집주인이 나오셔가지고 어, 고라니 사체 보시고 어, 선뜻 어, 치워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저는 그 현장에서 나왔습니다. 아, 로드킬을 경험하시게 되면은 정신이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이 사체를 어떻게 치워야 되나? 그냥 가자니 이 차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아, 제가 화면에다가 어, 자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지역에서 사고가 발생하시면 어, 위 연락처로 연락을 하시면 어, 담당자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사체를 처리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이쪽에다 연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어, 밤에 너무 이렇게 고라니가 많이 나오는데, 벌써 지금 제가 한 세 번째, 이번 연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만 벌써 한 세 번째 로드킬을 할 뻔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처음으로 했는데 그 전 두 번은 다행히 사고가 없었는데, 밤에 운전 조심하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